안녕하세요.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의 공기업 합격을 위해 힘쓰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겐 좀 더 노력하는 힘을 주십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이만희가 창시한 기독교계 신흥 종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신천지 예수 교증거장막성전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고종 십구 년의 임오군란으로 빚어진 양국 간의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조선과 일본 사이에 맺어진 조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제물포 조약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노나라의 공자에 의해 시작되어 근대까지 동양사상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사상으로 근본 정신은 인으로 중국의 대표적 철학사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유가사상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중국의 해외 직구족을 의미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이타오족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구글이 처음으로 직접 설계, 제작한 레퍼런스 폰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픽셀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코로나십구 위기에 대한 대책으로 국민 생활 안정과 경제회복 지원을 위한 정부의 한시적인 지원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긴급재난지원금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적법하지 않은 절차나 권한이 없는 자에 의해 불법으로 피의자가 구속됐을 경우 그를 구제 및 보호하기 위해 법원에 인신보호영장을 신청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구속적부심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자신이 인수한 주식의 금액을 한도로 출자 의무를 질 뿐 회사의 채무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 유한책임사원으로만 구성된 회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주식회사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 또는 그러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의 경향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소확행입니다. 국제 문제입니다. 무역 자유화를 통한 전 세계적인 경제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국제기구로 상품뿐만 아니라 서비스와 지식 소유권도 대상에 포함됐고 무역 자유화 추진 및 이를 위한 각종 규정의 강화 등을 의무로 하는 이 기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더블유티오 세계무역기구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칸타타나 오페라, 오라토리오 등에서의 독창 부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아리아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천구백구 년 청나라와 일본이 간도의 영유권에 관해 맺은 조약으로 간도를 청나라의 영토로 인정한 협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간도협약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지장을 느낄 정도로 지나치게 인터넷에 몰두하고 인터넷에 접속하지 않으면 불안감을 느끼는 등의 인터넷 중독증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웨바홀리즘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양성평등의 시각에서 일상생활에서 성별 차이로 인한 차별과 불균형을 감지해내는 민감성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장내 홈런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그라운드 홈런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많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